만두를 빚어. 몇 달 전 공소를 방문했을 때 만두를 맛있게 먹었습니다. 교우들이 사랑과 정성을 담아 손수 빚어 만들었기에 맛이 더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맛있습니다. 사랑이 담기면 음식이고 사랑이 담기지 않으면 사료나 다름없는데 여러분의 사랑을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하고 돌아왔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나서 사순 시기에 공소 교우들이 모여 만두를 빚었답니다. 아주 맛있다라는 신부의 말 한마디에 용기를 얻어 공소 신자 8가정이 한마음 한뜻으로 일을 벌였습니다. 만두 2,000여 개를 만드는데 꼬박 이틀이 걸렸다고 합니다. 사랑과 정성이 들어간 만두는 당연히 맛이 좋아서 금방 동났다고 합니다. 만두를 팔아서 모은 수익금과 아이들을 위한 선물을 더 마련하여 보육원을 방문했고 이 일을 통해 나눔과 섬김의 기쁨을 체험했습니다. 그들은 모든 보상을 다 받았습니다. 만두를 빚으면서 서로 우애를 다지고 친교를 나누었으며 가난한 이들을 위한 관심과 사랑을 일깨웠습니다. 그들에게 위로와 희망이 되었습니다. 거창하게 생색내기보다는 나누고 섬기는 일에 사랑을 담았습니다. 손으로 봉사하고 마음으로 사랑했습니다. 공소교우들의 부활절은 이렇게 빛났습니다. 부활은 죽음을 전제하고 죽음 뒤에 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해묵은 나가 죽고 새로운 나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자기중심의 편협한 마음이나 이기심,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 스스로 잘났다고 으스대는 교만함, 미워하는 마음, 온갖 욕심에서 벗어나 겸손으로 이웃을 섬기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실 주님께서는 우리의 허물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한 사람 한 사람을 당신의 도구로 삼으시고 당신의 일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그에 기꺼이 응답하는 부활의 삶을 엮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100번을 부활해도 내가 부활하지 못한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행동하는 믿음으로 부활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은수자 카를로 카레토는 말합니다. 당신이 원수를 용서해주고 배고픈 이의 굶주림을 덜어주며 힘없는 이를 돌보아 줄 때 당신은 부활을 믿고 있습니다. 사랑합니다.